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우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셋째 주일 아침입니다. 올해 여름은 정말 이 폭염 아니면 폭우, 이 두 가지로 이 나라 전체가 너무나 시달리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룩한 주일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 마음과 몸과 영혼을 다해서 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 우리 각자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언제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매 순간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이 오 장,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그 후반부에서 이 바울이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이 종말을 살아가는 그 성도가 지켜야 할 그 삶의 모습들에 대해서 그 네 가지의 영역으로 나눠서 설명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영역에서는 이 성도들을 말씀으로 이끌고 다스리는 그 목회자에 대해서 성도들이 어떤 모습을 가져야 하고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성도와 성도 사이에 서로 지켜야 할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도 한 개인이 스스로 삶 가운데서 지켜야 할 모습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권면하는 내용을 봤습니다. 그 세 번째 내용이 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렇게 지난주에 이 세 가지 영역까지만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 마지막 네 번째 영역에서 말하는 이 바울이 성도들에게 그 영적인 삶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좀 설명이 좀 길 것 같아서 지난주에는 제가 다루지 못했고, 오늘 이 부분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침내 이 데살로니가 전서 이 강해 설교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성도가 지켜야 할 그 네 번째 영역인 그 영적인 영역에 대한 권면이 시작되는 그 십구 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지금 이 말만, 이 표현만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보면 어떤 우리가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성령이 소멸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질문은 우리가 성령을 소멸할 수 있다는 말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말이 안 되죠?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하나님이 소멸돼요? 말이 안 되죠. 우리가 또 그 하나님이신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소멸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 전체 그 맥락을 통해서 이 바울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 말씀 하나를 똑 띄어서 그 말씀만 이해하려고 하면 이렇게 심각한 문제와 오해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아주 엄한 아버지가 자식이 뭔가를 요구하는 일에 대해서 아주 완강히 반대할 때 보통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나세요? 그 엄한 아버지들이 그런 자식의 요구에 대해서 내 눈에 흙이 들어갈 때까지는 절대로 안 돼. 알겠어? 이렇게 말을 하셨던 그런 표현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 예전에 아버지들이 왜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이 표현은 그 완강한 아버지께서 내가 죽기 전에는 절대로 안 돼. 내가 죽거들랑 하든지 말든지 내가 살아있는 한 절대로 안 돼. 라고 하면서 그 완강하게 그 자식의 요구를 거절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표현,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로 안 돼. 라는 표현을 그 문장을 보면서 눈에 왜 흙이 들어갈까? 눈에 흙이 들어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질문이 굉장히 과학적이고 아주 예리한 질문이 될 수 있나요? 아니죠. 아주 멍청한 질문이죠. 제가 어릴 적에 그 대학 시절에 그 부산에서 올라온 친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친구가 아주 재밌게 말을 잘하는 친구였는데 자기가 서울에 올라가겠다고 하니까 그 아버지가 절대로 안 돼. 내 눈에 흙 들어갈 때까지는 절대로 안 돼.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냥 아버지 눈에 흙 뿌리고 서울 올라왔잖아 라고 얘기하면서 깔깔깔대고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라고 말할 때 어? 성령을 소멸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 이 어리석은 생각인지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안에 내재하고 계시는 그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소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표현은 우리 안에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음성을 무시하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육신의 정욕, 우리의 그 육신의 마음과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는 그 방향이 언제나 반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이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내 안에 계신 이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따라 살지 않고 육신의 요구대로 사는 것을 지금 성령을 소멸하는 것이라고 지금 아주 바울이 과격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성령을 거역하고 사는 그 인생의 끝이 바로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 되는 것이고, 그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말씀을 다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그 성령을 거역하고 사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든 복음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무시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절대로 성도인 우리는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바울은 지금 이 말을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라고 이 한마디로 축약해서 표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으로 아주 말도 안 되는 오해가 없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바울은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 절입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예언을 너무나 쉽게 그 점쟁이처럼 미래일을 말하는 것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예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을 말하는 내용일 수도 있고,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경고일 수도 있고, 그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전달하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언은 일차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 뜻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사람을 선지자, 예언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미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죠? 성경이죠. 그러니까 그 성경의 내용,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이 잘 이해하고 알 수 있도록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하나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를 잘 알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이 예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세상 속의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그 점쟁이들이 말하는 예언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언에 대한 이러한 견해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개혁신학에서 이 성경에 말하는 예언을 이렇게 이해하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명한 그 견해를 다 무시하고 현재 교회 안에서 점쟁이들 같이 예언한다고 하는 자들이 넘쳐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면서 그 자녀의 대학 진학 문제, 결혼 문제, 사업 문제에 대해서 예언 기도해 준다고 하는 자들이 왜 이렇게 교회에 많을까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이런 점쟁이 노릇하는 거 굉장히 문제가 많다는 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런 망령된 행동에 동참하거나 동조해서는 안 됩니다. 신사도 운동에 물든 교회에서 이런 점쟁이 같은 예언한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절대로 성경이 말하는 예언과 세상의 점쟁이들이 말하는 예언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분명하게 이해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이 예언을 멸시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은 성경에 담겨있는 말씀을 기준으로 성도들을 권면하고 가르치는 말들을 무시하지 말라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주마다 설교를 통해서 성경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그 말씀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그 말씀의 권면을 절대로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절대로 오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성도가 지켜야 할 그 영적인 삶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권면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여러분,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라 라고 말하는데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성경이 말하고 있는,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좋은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돈이죠? 그것도 현찰이죠? 뭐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 좋은 것이 무엇인지 그 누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누가복음의 이 말씀이 그대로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하늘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좋은 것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바로 성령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왜 우리에게 좋은 것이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지 궁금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것을 굳이 설명할 이유는 없지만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거듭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그 모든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십니다. 성령이 우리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성령은 우리의 그 연약한 바를 아시고 기도할 바도 알지 못하는 우리를 대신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만 말씀드려도 성령이 왜 우리에게 좋은 것인지 너무나 충분합니다. 그러나 지금 성경이 말하는 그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제가 아주 일부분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우리가 언제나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범사에 좋은 것을 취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말하는데, 여러분, 악이 뭘까요? 그것은 단적으로 표현하면 우리의 육적인 소욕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의 정욕대로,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것이 바로 악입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의 육신의 정욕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본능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 육신의 정욕은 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여러분들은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말하는 것은 그 우리 육체가 요구하는 모든 탐욕, 정욕을 위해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 그리고 그 행위들을 모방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인간이 이 공동체 사회 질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 사회 그 범죄, 이 범죄도 악이지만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육신의 정욕과 탐욕을 채우기 위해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그 악의 어떤 모양도 버리라라는 말씀을 에베소서에서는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지금 바울이 같은 내용을 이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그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는 말씀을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여기까지 바울은 성도가 삶 가운데서 영적으로 지켜야 할 내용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나서 이제 축도와 인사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바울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은 마지막 이들을 위한 기도, 축도를 하면서도 그 주님의 강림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전서 전체적으로 바울이 그 주님의 강림을 여러 번 강조하는 이유는 제가 처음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혹독한 박해와 고난을 견뎌내고 있는 이 성도들에게 이 주님의 재림에 대한 믿음이 이 성도들에게 그 모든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강한 힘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주님의 강림을 강조하면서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흠이 없도록 보존되기를 원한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언제나 하나님만을 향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주님 오실 때 그 주님 앞에 점도 없고 흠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신랑이신 주님을 맞이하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마음은 주님께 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그 몸으로는 현실적으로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온전한 모습일까요? 아니에요. 제가 비록 지금 죄를 짓고 있지만 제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변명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몸이 그 육체의 소욕이 아닌 성령의 이끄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영혼이 언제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영혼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혼은 이미 하나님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계실 때 가능합니다. 절대로 우리의 노력과 애씀과 공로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를 부르시니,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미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그가 친히 이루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미쁘시다, 미쁘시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는데 그 의미는 정말로 믿음직스럽다라는 그 의미의 순우리말 표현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믿음직스러우신 것이 아니고 우리 인생에서 유일하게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는 솔직하게 우리 자신도 믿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 자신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체, 몸이 온전히 주님 오실 때까지 점과 흠이 없도록 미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여러분들은 이제 너무나 분명하게 잘 이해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로서 몇 가지 당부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아멘. 바울은 먼저 성도들에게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자신과 같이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직접 갈 수 없기 때문에 또 자기 대신 이 바울의 사랑을 그 데살로니가에 있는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해주라 라고 좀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내는 이 편지를 모든 성도들이 읽고 그 들을 수 있도록 모든 형제들 앞에서 이 편지를 읽어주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편지는 그 교회 일부 성도들이 아닌 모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고 그 외의 모든 주의 백성들, 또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알아야 하는 편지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도 지금 이 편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는 사도적인 축도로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지금 바울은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복된 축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축복이 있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십이 주 동안 이 데살로니가전서 강해 설교를 하면서 참 귀한 이 복음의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전서 이 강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돌이켜보니까 제가 지난 칠 년 동안 주일 설교를 하면서 주 안에서 사랑하는 이 죽알성교회 성도분들에게 목사로서 한 번도 축도를 하지 못했는데 오늘 설교는 특별히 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 감화하심이 언제나 말씀을 붙들고 이 거친 삶 속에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모든 죽알성교회 성도들과 세계 각곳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주의 종들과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